안녕하세요. 어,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서 제공하는 러닝팁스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교과목 학습 노하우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과제물 기억하십니까? 어, 이 과제물의 예시였어요. 어떤 어, 우리 한국 사회의 청소년 문제를 개인의 노력의 극복이 아니라 사회 문제의 관점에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라. 이 단계를 공부할 텐데 이 단계에 대해서 과제물을 한번 작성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단계의 작성의 순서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과제 이해와 논제 설정입니다. 음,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좋은 시작이 반이라고. 이게 바로 시작이에요. 과제를 이해하는 거, 문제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도대체 무엇을 물어보고 어떻게 해라 그랬는지, 그리고 그 주제에 대해서, 과제에 대한 주제를 어떻게 설정할 건지를 에이아이의 도움을 어떻게 받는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워크플로우는 다음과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단계로 되어 있고요. 과제 이해와 논제 설정, 자료 수집과 근거 확보, 개요 설정, 초안 작성, 검증하고 인용하고 윤리적인 점검하고 마지막에 최종 편집하고 제출물 점검하게 될 텐데요. 첫 번째 단계, 과제 이해와 논제 설정 단계입니다. 자, 그냥 질문하는 게 아니네요. 과제의 핵심은 한국 청년 문제를 개인 책임 담론이 아니라 사회 문제로 보는 이유를 논증하고 구조적 해법을 구체 사례와 함께 제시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지시해야 합니다. 먼저 과제를 분석하는데 역할 부여를 하는 거예요. 너는 대학의 학술 글쓰기 코치야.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래 과제 지시문을 논증의 근거 요구 수준이 무엇인지, 이 글을 쓸 때 금기사항이 뭐, 금지사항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 교수자가 이걸 한다면 예상의 평가 기준이 무엇인지를 해석해서 뭐 한 열 줄 이내로 요약해라. 왜? 먼저 문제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이 주제에서 다룰 수 있는 핵심 주제, 논제, 후보를 다섯 개 정도를 사회 구조적 관점에서 제시하라 그랬어요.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지시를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각 주제들이 있잖아요. 이 주제라고 하는 건 한국의 청년 문제가 하나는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 개의 주제의 문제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 주제들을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핵심 주장 한 개, 그리고 검증 가능한 근거. 근데 근거도 어때요? 통계도 봐야 되고 법과 제도도 봐야 되고 정책도 봐야 되고 사례도 봐야 됩니다. 이렇게 지시해야 돼요.
이거는 이 학습자가 알지 못하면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고 이렇게 지시할 수 있을까요? 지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아이에게 질문하면 완전히 다른 답이 나오죠. 이것뿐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과제 분석에 이 부분이 역할 부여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문제를 파악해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예, 자료를 수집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교재를 본 사람들은 다르게 질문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지시합니다. 한국 사회의 청년 문제를 왜 개인의 노력이 아니라 사회 문제로 본다 그랬잖아요. 논제 후보의 예시의 범주를 제가 직접 적어주는 거예요. 청년 고용 문제, 비정규직 전환 장벽, 주거 문제, 월, 전월세 문제, 보증금 위험, 그리고 교육 부채와 사회 이행의 지연 문제, 정신건강, 아, 문제 심각하죠. 돌봄 문제, 이 사회 참여의 구조, 이런, 이런 논제 후보들의 예시를 먼저 제공해주고 에이아이에게 질문하면 완전히 다른 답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그 과제를 이해하고 주제를 설정하게 해서 똑같이 질문해 봤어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지금 화면은요, 어, NotebookLM이라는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했어요. 자, 왼쪽에 보면 음, 지금 이 교재에 대한 강의록들이 준, 준, 어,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시작할 때 다 미리 업로드 해 놓습니다. 사용 방법은 어, 추후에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질문했더니 이렇게 답변해 주네요. 아, 논제 일, 논제 이, 논제 삼 이런 식으로 답변해 줍니다. 그리고 이 논제 일에 대한 핵심 주장이 무엇인지, 그리고 여기 보면 출처가 보이시죠? 이 출처가 아까 제가 첨부 파일에 했던 출처예요. 첫 번째 문제는 고용불안정, 노동시장의 이중구조 심화, 이걸 주장으로 하는 거네요. 그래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문제이다. 그리고 검증 가능한 근거는 다음과 같은 근거를 들 수 있다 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는 단계가 바로 어떤 단계였습니까? 예, 문제를 이해하고 파악하는 단계였어요. 이렇게 문제를 먼저 이해해 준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은 문제를 이해해서 아, 이 과제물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머릿속에 전체적인 흐름을 짠 후에 그 다음에 과제물을 작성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